화이팅! 네. 반갑습니다. 쭌라이프의 쭌입니다.
송관장입니다.
영입니다.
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경주에 위치한 보문 골프클럽입니다. 오늘 Good shot. 자, 보문 씨씨 첫 티샷 똥볼로 시작합니다. Good shot! 오, 우리 팀 good shot! Good shot, good shot! <laughs> 내가 못했어, 이래도 해야지. 어, 그래. 같이 간다.
일단 가기는 갔다. 가기는 갔다.
내보다 낫네. 안 좋은 거만 해도 되고. 우와!
샷!
Good shot! 아름답죠? 고기 한 마리 잡은 것 같지 않아? <laughs> 삼백! 삼백 가겠죠?
Good shot, good shot.
이야. Good shot! 아, 드라이버는 진짜 좋은데 나머지가 썩었다. <laughs> 아, 나 미쳐, 미쳐.
Good shot!
왼쪽.
괜찮은 것 같다.
그림은 쟁쟁한데. 다음 게 문제네. <laughs> 다음 게 문제야.